자, 우리가 매매를 하다 보면 이렇게 눌림목에 매매를 해야 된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눌림목이라는 게 뭔가요? 사실 눌림목이라는 의미는요, 이렇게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에 조정이 나와서 잠깐 추세가 꺾이는, 그러면서 쉬어가는 구간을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이런 눌림목을 공략해야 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지만, 그렇다면 초보 투자자 같은 경우는 그럼 눌림목인데 어디를 잡아야 될지 정말 어렵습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렇게 확실하게 제가 눌림목 종가 베팅 검색식을 만들어 놨고요. 사실 눌림목 종목을 검색하는 기준, 조건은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하지만 그냥 모든 사람들이 눌림목을 기다려라, 눌림목에 매매해야 된다 라고 입버릇처럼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말하는 눌림목이란 게 뭘까요? 네, 그냥 상승할 때 추격하지 말고 위험하니까 잠깐 조정이 나왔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이 시점을 잡아라, 그 뜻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대부분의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이런 눌림목을 잡고 싶지만 어떻게 잡아야 될지, 그리고 이게 눌림목인지 아닌지 판단하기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확실하게 눌림목에 대한 검색식을 제가 만들어 왔고요. 정말 간단합니다. 어렵게 설명하고 있지만 결국 눌림목을 잡는다는 것은 너무나도 기준이 간단해요. 첫 번째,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일 것, 그리고 주요 핵심적인 지지 구간을 이탈하지 않은 추세일 것. 세 번째, 상승 이후에 눌림이 나왔을 때 그 이후에 주요 지지 라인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상승의 시그널이 나올 것. 이러한 조건 아니겠습니까? 그러한 조건을 간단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자, 바로 공개해 드리면 일단은 첫 번째 일목균형표에서 어때요? 네, 맞습니다. 양운, 양운구름대 위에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 보통 주가가 상, 하락하다가 이렇게 상승할 때 보통 여기가 음운구름대, 여기가 양운구름대가 나오는데 이런 양운구름대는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일 차적으로 추세가 꺾이지 않았는지 보려면 이렇게 주요 선행 스팬 일과 이 위에 주가가 있어야 된다. 결국 이게 뜻하는 것은 양운구름대 위에 아직 추세가 꺾이지 않으면서 상승 추세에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평선 관점에서 어때요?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뭐겠어요? 맞습니다. 아직 정배열 상태라는 겁니다. 이평선이 정배열 상태에서 일목구름 위에, 양운 위에 주가가 위치해 있고, 그러면서 어때요?
맞습니다. 주가 변동폭이 이 이십 개 봉 동안 최고와 최저가 삼십 퍼센트. 결국 이렇게 오르다가 어, 이렇게 조정이 한번 나와서 어때요? 주요 핵심적인 지지 구간에 도달했을 때 바로 이런 검색식이 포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눌림목 구간을 포착한 다음에 손절가는 굉장히 짧게 설정을 해도 돼요. 대략 삼에서 오 퍼센트. 하지만 먹을 수 있는 폭은 다시 한번 올라간다면 어때요? 네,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 왜냐면 이렇게 최고 최저폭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거의 손익비 일 대 일에서 일 대 이 구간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눌림목 검색식만 가지고 있어도 내가 급하게 오르는 종목을 따라가지 않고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들이 잠시 쉬어갈 때 그런 구간을 포착해서 손절가는 짧고 난 먹을 수 있는 폭은 큰 손익비가 좋은 구간을 발라낼 수 있다. 결국 이 검색식 하나로 급하게 하지 않아도 수익을 차곡차곡 누적 수익률을 만들 수 있다. 제가 이 검색식을 자신 있게 추천드리는 이유는 첫 번째, 무려 십이 개월 이상 동안 바로 backtesting을 했고요. 이 검색식을 그대로 키움증권의 검색식 바로 검증 기능을 이용해서 이용한다면 어때요? 바로 결과가 대략적으로 백에서 삼백 퍼센트까지 다양하게 분포가 되어 있죠. 이런 종목들 하루에도 한두 개는 기본적으로 나오게 마련입니다. 그와 관련해서 이렇게 눌림목이 나오는 구간 조금 더 안전하게 들어갈 수 있도록 종가 베팅에 최적화된 검색식으로 만들어 놨고요. 이런 위의 검색식 A와 B와 D, E, F 이 검색식 전체를 만족할 때 검색식에 바로 뜨게 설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이 핵심적인 조건을 만들었는지 추가적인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눌림목 종목이라는 것은요, 상승 이후에 조정이 나온 다음에 박스권을 보이는 종목을 찾아내는 검색식이고 안정적인 상승 흐름을 걸러낼 수 있다. 결국 그러기 위해서 제가 사용한 조건이 바로 일목균형표의 지표를 메인으로 삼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직장인이나 또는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힘든 분들도 어때요? 종가 시간에 딱 일 분만 집중해서 사고 다음날 또는 오 거래일 정도만 보신다면 충분하게 누적 수익률 쌓아갈 수 있는 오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는 어때요? 안전하게 챙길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종가 베팅 매수 종목에 대해서 최적화된, 그러면서 눌림목이 나온 종목으로 걸러낼 수 있는 수식을 넣은 겁니다. 세부적으로 보시면 어느 때 바로 진입 신호가 떴냐? 바로 이때 떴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추세가 상승이죠. 상승 이후에 이렇게 눌림목이 나오고 다시 올라가는 지지받았던 구간에 이 검색식이 뜨게끔 만들어 놨고요. 이 눌림목 종가 베팅 관련해서 바로 일봉의 종가 부분을 찾아낸다는 측면에서 하루에 일봉 기준으로서 전체적인 흐름을 본다. 그래서 이렇게 찾아낸 이후에 어땠나요? 다시 한번 급격한 상승. 손절가는 대략적으로 삼에서 오 퍼센트 잡고 손익비가 대략적으로 십오에서 삼십 퍼센트가 나왔던 이런 검색식입니다. 결국 초록색 눌림목 구간을 종가로 돌파한 봉이 나올 때 어때요? 신호가 뜨게 돼 있고 이러한 신호로 종목들을 골라내거나 걸러내게 되는 거죠. 자, 일단은 이러한 부분을 찾아내기 위해서 제가 사용한 핵심적인 메인은 일목균형표. 전체적으로 양운구름대 위에 있으면서 지지가 확실한 구간, 신뢰성이 높은 구간을 찾아냈고요. 그 다음에 안정적인 추세를 종목을 찾아낸다는 점에서 어때요? 리스크가 굉장히 낮다. 그러면서 손익비가 높다. 그러면서 실시간 대응하지 않고서도 어때요? 종가 베팅으로 잡아낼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부분이죠. 그러면서 가장 기본적인 이평선 관점에서도 바로 정배열로 골든크로스가 난 종목의 눌림목, 그리고 이평선이 모이는 핵심적인 바로 지지 구간을 찾아낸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제가 공개를 드리는 거고요. 이 검색식대로 어때요? 하나하나 따라 한다면 전체적으로 일목균형표의 흐름, 그리고 이평선의 정배열과 주요 지지, 그 다음에 어때요? 변동폭이 큰 종목에 바로 낙폭과 그 지지세를 기술적 반등을 이용한다는 점이 핵심적으로 안정성을 확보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성향이 조금 안정적이면서 그리고 실시간으로 대응하기 힘든 분, 그러면서도 어때요? 손익비가 좋은 눌림목을 찾고 싶은 분들은 당장 사용하고 검증하시기 바랍니다. 자신있게 추천드리고 검증 이후에 수익이 나셨다면 댓글 반드시 달아주시고 추가적인 궁금한 사항도 제가 답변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하단에 배너 보이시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반드시 눌러주시고 특히 구독 버튼을 누르신 다음에 제 구독자가 돼주시면은요, 이것보다 더 큰 혜택, 정말 많은 혜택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한번 체크해 드릴게요.
자, 이어서 소개해드릴 거는요, 영상 속에 있었던 핵심 차트 매매기법, 네, 이 부분과 시장 상황에 따른 패턴 학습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해서 무려 일 년이 넘는 기간 동안 백테, backtesting한 자료로 현재 프로그램, 네, 에이아이 종목 발굴 프로그램을 개발을 완료했고요. 그와 관련해서 현재 거의 막바지까지 테스트가 다 완료된 이후에 현재 기능들 출시한 상태입니다. 테마 관련주에 대한 시장 주도 테마하고, 그 다음에 급등주 추천, 그 다음에 상승 예측, 그리고 전체적인 종목 상세 검색 기능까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리고 알고 싶은 내용들에 대한 모든 내용을 담았고요. 금융공학과 에이아이가 만난 이 주식닥터 프로그램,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오픈해드릴 전망입니다. 지금 보시면 특히 구독자 혜택으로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유료 전환을 계획 중에 있지만 이번 연도에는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사용기간에 대한 혜택들 드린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 드릴게요. 그렇다면 어떤 프로그램인지 잠깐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융공학과 에이아이 알고리즘을 기반으로 접목한 급등주 발굴 바로 어플과 피씨 프로그램이 완성이 되었고요. 일 년이 넘는 backtesting 기간 동안 정말 어마어마한 수익률이 나왔습니다. 제가 지금 왜 이걸 소개하느냐, 우리 구독자분들 매번 채널에 시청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영상 수익 저에게 가져다 주시죠. 뭐 물론 후원도 해주시고요. 저도 여러분들한테 보답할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주요 알고리즘을 가지고 앱과 피씨 버전으로 개발을 완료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공개하는 게 아니라 정말 이 값들이 맞는지 꼼꼼하게 backtesting을 한 이후에 정말 괜찮겠다, 안정성과 수익률을 충분히 검증을 하고 이렇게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는요, 네, 이러한 에이아이 기반 급등주 자동 발굴에 대한 무료 버전 어플과 피씨 버전에 대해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니까 비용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지금 보시면 이름은 주식 닥터입니다. 여러분들의 계좌를 진단하고 그 다음에 치유해서 뭐 소생시킨다, 이러한 의미를 갖고 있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이다시피 어플의 메인 화면과 그 다음에 피씨의 메인 화면 두 개 화면 보이실 겁니다. 오늘은 어떤 테마가 오르고 그 다음에 시초가 매매를 어떻게 하는지, 장중에 수급이 들어오는 급등주는 어떻게 고르는지, 그리고 장중 이슈 테마는 뭔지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도록 구성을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먼저 어플 다운로드하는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전화번호 따로 보내실 거 없고요. 그냥 플레이스토어에 바로 주식닥터라고 치신 다음에 지금 이 로고 마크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거 꼭 기억해 두시고 확인한 다음에 다운로드 눌러주시기 하시면 됩니다. 매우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가 완료된 다음에는 열기 버튼을 누르면 어플이 실행될 겁니다. 그럼 어플이 실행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바로 다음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왼쪽 화면이 메인 화면인데 이렇게 오른쪽 위에 로그인 버튼을 누르면 이 좌측 보시는 것처럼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창이 나오는데 밑에 보시면 제가 화살표를 해놨는데 가입하기 보이시죠? 네, 가입하기 눌러주시고 회원 가입하신 이후에 로그인을 하면 됩니다. 매우 간단합니다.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화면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해서 회원 가입을 한 다음에 다시 회원 가입 이후에 로그인을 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지금부터 어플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서 어플이 어떤 종목을 포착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돌격대장이라는 게 있고 모닝파워라는 게 두 개 보이실 텐데 먼저 모닝파워에 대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모닝파워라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시초가의 가장 강한 수급과 시초가 돌파 매매가 나올 확률이 높은 종목들을 검색해 줍니다. 흔히 말하는 시초가 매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보통 시초가 돌파 매매 종목을 장초반 공구 시부터 공구 시 십 분 사이에 잡아줍니다. 수급이 몰리고 상승 여력을 어플로, 어플에서 실시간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각각 뭐 케이비아이 메탈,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흥구석유 이런 식으로 주요 급등주들을 시초에 잡아낼 수가 있는 거겠죠. 이런 식으로 장 시작하고 어플 신호만 기다리면 수익을 가져다 수 있는 종목을 이렇게 하나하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니까 걱정 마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그 다음은 돌격대장 전략 관련한 사항입니다. 돌격대장이란 흔히 말하는 장중에 나오는 수급이 올리는 급등주를 뜻하고요. 수급이 갑작스럽게 몰리면서 브이아이 발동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을 이러한 식으로 잡아주게 됩니다. 브이아이 한 번만 먹어도 보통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인데 보이시죠? 하루에 한 종목이 아니라 이러한 식으로 여러 종목들을 당일 수급주들을 포착해서 알림을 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거의 다 수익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가장 많은 신호, 신호가 나오는 시간대가 바로 오전입니다. 보통 장중 활발했던 부분들이 오전장에 보통 활발하게 되죠. 오후도 나오긴 하지만 우리가 주식을 하면 보통 오전에 거래량이 폭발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에이아이도 학습을 하고 이것을 알기에 오전에 포착 종목이 더 많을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미리 걱정하시는 부분이 하나 있을 겁니다. 이거 애플 계속 켜놓고 있으면 핸드폰으로 다른 거 못하는데 라고 생각하실 텐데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플이 에이아이 알고리즘 기반이라고 말씀드렸죠. 바로 포착을 하면 알아서 휴대폰 푸시 알람으로 바로 알람이 오게 되고요. 이 종목 지금 급등한다라고 알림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업무하시면서 알람이 울리면 확인하고 나서 매수하시면 그게 끝입니다. 그래서 종목을 못 봐서 신호를 못 봐서 수익을 날릴 일이 전혀 없죠. 정말 편하게 잘 만들었고요. 수익률도 짱짱한 우리 주식닥터 어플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 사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자동 휴대폰 알람기를 통해서 놓칠 일이 없다는 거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엄청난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종목 상세적으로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인데요. 지금 이렇게 빨간색 박스에다가 종목명을 기입하고 나서 관련 종목을 보게 되면은요, 어떤 부분들이 나오냐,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러한 화면이 나옵니다. 실시간으로 해당 종목에 대한 외인 순매수와 기관 순매수, 그다음에 상승 확률과 차후에 관련 테마와 유사 테마로 이어지는 수급들까지 미리미리 정보를 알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수급 동향과 함께 에이아이 알고리즘이 분석한 상승과 하락 확률 표시를 통해서 좀 더 디테일하게 우리가 매매를 할 수 있다라고 저는 강조드립니다. 자, 모바일 설명 여기까지 드리고요. 지금 간단하게 모바일 앱을 다운받을 수 있는 방법, 네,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주식닥터 검색해서 다운로드해서 회원 가입하신 다음에 사용하시면 네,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 추가적으로 내가 피씨 버전으로 좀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도 디테일하게 좀 만들어 놨습니다. 자, 영상 마치기 전에요. 주식닥터에 대한 사용 가이드라인 궁금하신 분들, 그 다음에 추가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요, 어, 주식닥터 앱 하단에 네, 챗봇 문의 언제나 열려 있으니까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구독자 혜택으로 모두 사용하실 수 있도록 무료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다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서 다운 받으셔가지고 회원 가입한 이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차후에 내년 같은 경우는요, 유료화 계획도 있기 때문에 서둘러서 좀 사용하시면 조금이라도 하루 더 빨리 수익 보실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